안녕하세요, 개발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볼 거는 요 버튼 색깔 좀 바꿔보고, 그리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실제로 동작하게 하는 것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버튼 색깔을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가서 color set 추가해 주고요. 이거는 숫자 전용이니까 number button으로 만들어 볼게요. Number button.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inspector가 나오고, 눌렀을 때 이제 dark mode, light mode를 지원할 게 아니라서 none 해서 하나만 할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건 제가 쓰는 방법이고요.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number button 컬러가 생겼죠. 가서 이 닫아주고 닫아주고 일단은 칠 번 버튼 하나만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에 color name, 이름을 박을 수 있죠. 이렇게 color name에 number button 하면은 요게 나옵니다. 자, 일단은 칠 번 되었고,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가 바뀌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상태가 변했을 때 그림이 다시 그려지는 거, 그쵸? State죠. 이렇게 state 변수 하나를 만들고, 음, 얘를 뭐라고 불러야 할까요? 허허, 이름이 항상 제일 고민이죠. 그냥 calculate, 아니, 네, 그냥 total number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지만 일단은, 일단은 int가 아니라 string으로 할까요? 네, string으로 해놓고 total number 여기다가 넣는 거죠. resume 하면 영 나올까요? 네, 영이고요. 자, 칠을 눌렀을 때, 그렇죠. total number에는 이렇게 일단은 칠 이렇게 해볼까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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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어허, 영이 붙네요. 자, 뭐 심플하게 일단 요렇게만 해놓고 시작을 해봅시다. 넣고 칠. 네, 칠이 되죠. 근데 실제로 여러 번 붙으면 뒤에 붙어야 하죠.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플러스 해놓고 눌렀던 건데, 아, 이러면은 또 영. 좋아요. 이렇게 해볼게요. 자, 만약에 total number가 영이라면 나는 total number에 칠을 넣어줘. 그렇지 않다면 칠을 계속 더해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왜일까요? 왜? 왜 안 될까요? 뭐지? 왜 안 되지? 이걸 바깥으로 빼면 시뮬레이터가 조금 돌아가고 있네요. 이럴 때는 clean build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추고, 네, 이런 식으로 refresh 해주고 다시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가는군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버튼을 하면은 될 테니 어, 하나 요 C 버튼, 어 여기는 black이네요. Black. 요 C 버튼도 하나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심플하죠. 왜냐면 C 버튼은 눌렀을 때 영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영, 아, 플러스는이 아니라 이렇게죠. 네.
오, 좋아요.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버튼 돌아가게 하는 것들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오늘 했던 거는 그냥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C 버튼과 칠 번 버튼 두 개를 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지금 코드가 벌써 이백 줄이 넘어갔는데요. 이게 잘 짜는 게 아니죠. 뭐 코드를 많이 짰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이 짠 게 잘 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그리고 굉장히 괴로워요. 우리가 지금 팔, 구, 사, 오, 육 이거를 다 누르려고 한다면 아, 이거 다 복사해서 다 이렇게 어떻게 붙여넣지? 고민이 되잖아요. 이게 좋은 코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refactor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